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94장입니다. 찬송가 94장 1절과 3절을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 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사랑과 은혜를 생각할 때에 저희의 마음이 늘 감사와 경배로 차게 되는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주의 뜻을 더 깊이 깨닫고 또 주의 사랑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도록 저희의 마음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이 단지 귀로 들려지고 머리로만 알게 되는 것이 아니라 저희의 심령 깊숙이 그 말씀을 경험하게 하시고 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도록 그렇게 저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시간 주께 모든 순서를 맡겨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7장 36절에서 50절 말씀입니다. 한 구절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36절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시기를 청하니 이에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 앉으셨을 때에, 대부분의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과 적대적인 관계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바리새인은 예수님께 자신의 집에서 함께 식사하기를 청했습니다. 함께 식사하는 것은 교제를 원하였다는 것이니 적대적인 마음까지는 아니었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섬기기 위해서였는가? 그것은 아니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보면 이 바리새인의 초대가 결코 순수한 의도로 한 것이 아니었음을 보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바리새인의 요청의 이면에 있는 모든 것을 이미 파악하고 계셨습니다. 어떤 의도로 초대를 한 것인지, 그의 생각이 무엇이었는지를 다 아셨습니다. 순수한 의도가 아니라 여러 복잡하며 불순한 것이 섞여 있음을 아셨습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그러한 초대에 응하지 않을 것입니다. 불쾌한 마음으로 거절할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의 초대에 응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일을 통하여 나타내시며 가르치고자 하시는 바가 있었습니다. 37절 하나님 말씀입니다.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당시 유대 사회에서 여자에 대해 죄인이라 부르는 것은 창녀를 가리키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그녀가 창기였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 여자가 정말 몸을 파는 그런 창녀였는지 아니면 다른 어떤 특별한 죄를 지었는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분명한 것은 그 동네에 사는 죄인이라고 한다면 그 여자가 죄를 지었다는 것을 안다는 것입니다. 동네 사람들은 그녀를 죄인으로서 특별한 종류의 사람으로 취급했을 것입니다. 대부분은 말을 썩거나 어울리기를 꺼려 했을 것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이 여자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았을까요? 그녀의 마음에는 깊은 수치심과 열등감이 자리 잡고 있었을 것입니다. 또 자신을 지탱하지 못하고 허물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안간 힘을 쓰며 살았을 것입니다. 그런 비참한 삶 속에서 그녀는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어떤 말씀을 전하셨는지 그녀는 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녀는 또 특별한 소식을 들었습니다. 자신의 동네에 있는 바리새인의 집에 초대되어 앉아 계신다는 것이었죠. 그래서 그녀는 매우 놀라운 행동을 했습니다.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이것은 그녀에게 있어서 대단한 용기가 필요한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계신 곳은 자신을 꺼려하는 동네 사람들로 북적이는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또 율법을 지키는 것에 대단히 민감했던 바리새인의 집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그녀가 보여준 행동은 더 놀랍습니다. 38절 말씀입니다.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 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예수님을 만난 그녀의 마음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억누르고 있었던 감정이 터졌습니다. 예수님의 앞으로 갈 생각도 못하고 예수님이 뒤에서 조금 운 것도 아니고 펑펑 울었을 것입니다. 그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적셨습니다. 예수님의 발은 어떤 상태였을까요? 예수님을 초대했던 바리새인은 예수님께 씻을 물도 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발은 씻지 못한 매우 더러운 상태였을 것입니다. 먼지와 때가 묻은 그 발을 그녀는 머리털로 닦고 입을 맞추었습니다. 자신을 예수님 앞에 지극히 겸손하게 낮추었습니다. 그리고 향유를 발에 부었죠. 향유는 그 당시에 매우 값비싼 향기로운 기름입니다. 그 향유를 부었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얼마나 소중한 분이신지, 귀한 분이신지를 나타낸 것이었습니다. 39절 말씀입니다. 예수를 청한 바리새인이 그것을 보고 마음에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을 알았으리라 하거늘. 눈물에는 힘이 있습니다. 고집스럽고 강팍한 자라 할지라도 상대가 울고 있으면 그 마음이 잠시라도 누그러지고 부드럽게 되기 마련입니다. 여인이 행하는 극적인 모습을 보며 보통 사람이라면 느끼는 바가 있을 것입니다. 저 여자가 울며 발에 입을 맞추는 그 이유가 무엇인가 생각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 바리새인의 마음은 냉랭했습니다. 이 바리새인은 이 여인에게 벌어지고 있는 심령의 변화에 대해서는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그가 관심을 가진 것은 그저 예수가 참으로 선지자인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그의 마음의 생각에서 우리는 그가 예수님을 초대한 목적을 엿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존경과 경외의 마음이 아니라 의심하는 마음으로 또 시험해 보려는 목적으로 초대했던 것입니다. 또 그에게서 볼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자신은 저 여인과 같은 죄인이 아니라 의에 대한 자신감과 영적 우월감으로 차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바리새인의 마음을 아시고 말씀하십니다. 40절부터 43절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시몬아, 내가 네게 이를 말이 있다 하시니 그가 이르되 선생님 말씀하소서. 이르시되 빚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둘이 있어 하나는 500데나리온을 졌고 하나는 50데나리온을 졌는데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었으니 둘 중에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생각에는 많이 탕감함을 받은 자니이다. 이르시되 네 판단이 옳다 하시고 바리새인의 이름이 나옵니다. 그 이름은 시몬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바리새인의 집에 오셔서 하시려고 했던 일이 이 빚진 자의 비유에서 드러납니다. 당시 데나리온은 노동자의 하루 품삯에 해당했습니다. 50일 품삯과 500일치 품삯을 탕감받았는데 누가 더 사랑하겠느냐? 시몬은 매우 느닷없고 새삼스러운 질문이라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는 예수님께서 지금 죄 용서나 사랑에 대하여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을 전혀 생각지 못했을 것입니다. 44절부터 46절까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으며 너는 내게 입맞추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내가 들어올 때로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예수님께서는 시몬의 사랑과 여자의 사랑을 비교하십니다. 시몬은 예수님을 집에 초대하고 식사도 준비했습니다. 예수님을 선생님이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손님을 맞이할 때 의례적으로 내어는 발 씻을 물조차 예수님께 주지 않았습니다. 그 정도의 예의도 갖추지 않았던 것입니다. 반면에 그녀는 자신을 예수님의 발 앞에 던졌습니다. 눈물과 입맞춤과 향유로 간절한 사랑을 표현했습니다. 예수님께 대한 사랑이 누구의 것이 더 큰지는 분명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시몬에게 너보다 그 여자가 더 나를 사랑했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설명하십니다. 47절과 48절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이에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은 죄사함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사랑이 많으면 죄사함이 많은 것이고 죄사함이 많으면 사랑이 많은 것입니다. 서로 비례하는 것이죠. 그런데 둘 사이의 원인과 결과를 우리는 분명히 해야 합니다. 잘못 보면 여자가 예수님께 헌신한 것이 많아서, 사랑하는 것이 많아서 예수님께서 네 죄가 사하여졌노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성경이 알려주시는 바가 아닙니다. 사랑함이 많아서, 쏟은 헌신이 많아서 죄가 많이 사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죄사함이 많아서 많이 사랑하는 것이죠. 많이 사랑하는 것은 많은 죄가 사해진 것에 대한 감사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너는 내가 베푸는 죄사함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적게 사랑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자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죄사함의 은혜를 믿고 나에게 나아와 사랑을 나타낸 너는 참으로 내 죄가 사해졌음을 믿어도 된단다. 이런 예수님의 말씀에 많은 사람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생각했습니다. 49절 말씀. 함께 앉아있는 자들이 속으로 말하되 이가 누구이기에 죄도 사하는가 하더라. 예수님께서는 동요하는 저들의 마음을 알고 계셨죠. 그러면서도 여자에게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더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50절 말씀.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무슨 말씀일까요? 자기 눈에 들보를 보지 못하면서 스스로 의인인 체하는 저들의 비난과 멸시와 정죄에 상관치 말라. 나에게서 발견한 죄사함의 은혜를 굳게 붙들어라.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이 평안을 놓지 말며 잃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 동네에서 죄인으로 낙인이 찍힌 여인을 사람들이 많은 자리에서 예수님께서는 죄사함과 구원을 선언하셨습니다. 바리새인 시몬의 집에서 죄사함과 사랑의 교훈을 나타내시고 죄의 노예로 비참했던 한 영혼의 구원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바리새인과 죄 있는 여인을 통해 죄사함과 사랑의 관계에 대해 살폈습니다. 적용을 위해 스스로에게 물을 것은 이러한 것들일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있는가? 그 사랑은 무엇으로부터 비롯된 사랑인가? 나의 세속적인 욕망의 충족을 위한 사랑인가? 아니면 그리스도께서 베푸신 죄사함의 은혜를 알기에 그로부터 말미암은 사랑인가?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우리 신앙에 큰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또 설령 사랑한다고 고백하더라도 그것이 죄사함의 은혜와 상관없는 것이라면 심각한 문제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주님과 복된 관계 속에서 살고 죽기 위해 알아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가장 먼저는 우리 자신이 매우 비천하고 몹쓸 죄인이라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얼마나 거짓되고 위선적이며 교만하고 자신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존재인지, 또 얼마나 가리고 싶은 죄가 가득한 그런 수치스러운 존재인지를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참으로 우리의 참된 모습을 발견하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처럼 우리를 보게 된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저 엎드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알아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러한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 그 죄를 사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분은 자신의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죄인들의 죄를 짊어지고 대신 형벌을 받게 하셨습니다. 그 대가가 어떤 것인지, 용서를 위한 그 희생과 사랑이 무엇인지까지만 우리의 마음이 도달하더라도 우리의 마음은 무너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 어린 양께 합당한 존귀와 사랑을 올려드리도록 이끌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누가복음 7장 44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시몬에게 이 여자를 보느냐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동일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이 여자를 보느냐? 이 여자를 보라고 하십니다. 그녀가 어떻게 울고 어떻게 예수님의 발을 씻고 향유로 기름 부었는지를 보라고 하십니다.
우리의 영혼이 이 여자와 같이 예수님 안에서 위로와 자유를 얻게 되기를 바랍니다. 감격과 감사로 우리의 모든 것을 내어드리는 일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그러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